비디오 수축.
청소업체를 선정할 때 고려해야 할 다섯 가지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온라인 리뷰와 평판 확인하기. 청소업체의 온라인 리뷰와 평판을 확인하는 것은 청소업체를 선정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실제 고객들이 남긴 리뷰를 통해 업체의 서비스 품질, 신뢰도, 고객 응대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리뷰 사이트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업체에 대한 리뷰를 찾아보세요. 추천과 참고. 가족, 친구, 이웃, 동료 등의 추천과 참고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청소업체에 대한 경험과 추천을 물어보고 그들의 의견을 고려해보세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추천은 업체를 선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이센스와 보험 확인하기. 청소업체를 선정할 때는 반드시 해당 업체의 라이센스와 보험을 확인해야 합니다. 정식으로 등록된 청소업체는 필요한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적절한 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업체의 신뢰성과 안전성을 확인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견적과 비용 비교. 여러 청소업체의 견적을 비교하여 비용과 서비스 내용을 검토하세요. 가장 저렴한 가격만을 중시하지 말고 서비스의 품질과 범위, 추가 비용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견적을 받은 후에는 세부 사항과 약관을 주의 깊게 검토하여 비용 대비 가치를 평가하세요. 직접 상담과 시범 청소. 업체와 직접 상담을 통해 서비스 범위, 일정, 세부 사항 등을 논의하세요. 업체의 대표와 대화하면서 상호 간의 커뮤니케이션과 의사소통이 원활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업체로부터 시범 청소를 요청하여 청소 품질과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업체의 실제 청소 능력과 서비스를 경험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위 다섯 가지 방법을 활용하여 청소 업체를 선정할 때 신중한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업체의 신뢰성, 서비스 품질, 가격, 의사소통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최적의 청소업체를 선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